안녕하세요. 오늘도 여러분과 함께 재정적 독립과 이른 은퇴를 향해 한 걸음씩 나아가는 FIRE 워커입니다. 예상치 못한 무역 갈등 속에서도 미국 증시가 다시 역대 최고치를 경신했습니다. 어제 뉴욕 증시는 다우존스 1.0% 상승, S&P 500 0.52% 상승, 나스닥 종합 0.52% 상승으로 마감했습니다. 소형주 지수인 러셀 2000도 소폭 상승했고 증시의 변동성을 나타내는 VIX 지수는 10% 이상 하락하며 위험회피 심리가 완화됐습니다. CNN의 공포 탐욕 지수는 여전히 65포인트로 탐욕 구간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대부분 업종이 상승한 가운데 비트코인 등 암호화폐도 대 상승하는 등 위험자산이 강세를 보였습니다. 주요 지수 동향. 뉴욕 증시가 신고가를 이어갈 수 있었던 배경에는 무역과 통화정책 기대감이 얽혀 있습니다. 트레이더들은 캐나다의 디지털세 부과에 대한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의 강경 대응에도 불구하고 주가가 견조했던 점을 지목했습니다. 로이터에 따르면 트럼프 대통령은 캐나다의 기술기업 대상 디지털세를 미국에 대한 직접 공격으로 규정하며 캐나다와의 무역 협상을 중단하고 보복관세를 예고했습니다. 그럼에도 시장은 거래 마감까지 매수세를 유지했는데 이는 미국과 중국 간 희토류 협상 진전 소식 등으로 불확실성이 일부 해소됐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중국과 미국은 희토류 수출 문제를 조속히 해결하기로 합의했다는 보도가 나오면서 투자 심리가 더욱 개선됐습니다. 이 결과 S&P 500과 나스닥 지수는 역사적 고점까지 밀어올랐습니다. 나스닥 지수는 사상 최고 종가를 기록하며 강세장에 진입했고 S&P 500도 사상 최고치에 근접했습니다. 미국채 10년물 금리는 경기 둔화 우려 속에 하락했으며 달러지수도 약세로 전환했습니다. 경기가 꾸준히 양호하다는 낙관론과 함께 연준의 금리 인하 기대도 맞물리며 증시에는 전반적으로 우호적인 환경이 조성되었습니다. CME의 FedWatch 툴에 따르면 시장은 9월 중 첫 금리 인하 확률을 76%로 보고 있습니다. 경제지표 및 연준 리포트. 미국 경제지표는 혼재된 신호를 보냈습니다. 우선 소비자 심리지수가 6월에 예상외로 떨어졌습니다. 컨퍼런스보드 보고서에 따르면 6월 소비자 심리지수는 3.0으로 전월 98.4에서 0.4포인트 하락했습니다. 특히 향후 1년간 물가상승률 전망은 5월보다 다소 완화된 반면 취업소득 전망은 여전히 부정적이었습니다. 이처럼 소비자들이 주택시장과 경기 전망에 신중해지면서 증시 변동성을 높일 수 있는 요인도 일부 존재합니다. 최근 주택시장 동향도 상승세 둔화를 시사합니다. S&P 코어로직 케이스실러 전국주택가격지수에 따르면 2025년 4월 주택가격은 전년 동월 대비 2. 상승에 그쳤습니다. 주요 10개 대도시 집값 지수는 퍼센트, 20개 대도시 지수는 퍼센트로 모두 전달보다 낮아지며 상승률이 한풀 꺾였습니다. 높은 모기지 금리로 주택 수요가 억제되면서 주택가격 상승세는 점차 둔화될 것으로 보입니다. 인플레이션 지표는 연준의 완화 기대를 지원했습니다. 5월 개인소비 지출 근원물가는 전월 대비 0.1%로 시장 예상과 일치하는 안정적인 수준이었습니다. 이러한 완만한 물가 흐름은 연준의 향후 금리 인하 전망을 강화시켰습니다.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은 상하원 증언을 통해 관세 인상에 따른 인플레이션 리스크를 강조하면서도 인상이 얼마나 지속될지 지켜본 뒤 정책 판단을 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파월은 import 관세가 여름부터 인플레이션 상승 요인으로 작용할 수 있으며 그 전까지는 금리 인하에 신중할 것이라고 언급했습니다. 실제 연준의 올해 말 경로 전망점도표에서도 당분간 기준금리 유지 후 연말까지 일부 인하 예상이 중간값으로 제시됐습니다. 다만 연준 위원들 간에는 인하 시점에 대해 이견이 있어 7명 중 7명은 올해 추가 인하 없음, 나머지는 2회 이상 인하 의견을 내는 등 갈등도 확인되었습니다. 채권 환율 동향. 안전자산인 채권시장에는 현지에서 국채 입찰이 있었습니다. 2년물 국채 입찰에서 경쟁률은 약 2.6배로 양호했으며 수익률도 직전보다 소폭 상승 후 하락하는 움직임을 보였습니다. 이에 따라 주요 만기 국채 금리는 전반적으로 하락했습니다. 예를 들어 10년물 금리는 전일 대비 약 4.3% 부근까지 내려왔고 30년물도 약 4.8% 선까지 하락세를 나타냈습니다. 달러화도 주요 6개국 대비 약세를 보이며 달러 인덱스는 97 후반대에서 97선대로 하락했습니다. 원자재 시장에서는 유가는 국제 유가 기준 브렌트 유가 배럴당 약 달러 66 수준까지 내렸고 금값은 온스당 약 달러 3,330대로 전일 대비 하락했습니다. 안전자산 선호 심리가 다소 누그러지며 달러와 금값이 조정받은 모습입니다. 섹터별 주요 흐름. 대체로 기술 반도체주가 시장 상승을 견인했습니다. 인공지능 관련 업종이 특히 강세였는데 마이크론 테크놀로지는 견조한 수요 전망을 발표해 주가를 끌어올렸고 엔비디아도 1점 상승해 시가총액 4조 달러 돌파에 가까워졌습니다. 로이터에 따르면 마이크론의 긍정적 실적 전망이 투자 심리를 자극했고 엔비디아 역시 상승을 주도했습니다. 이 밖에 기업 소비재 중에서는 나이키가 1분기 매출 전망 하향에도 예상보다 선방하면서 주가가 15% 이상 폭등했습니다. 반면 에너지주는 유가 하락의 영향으로 상대적으로 부진했습니다. 한편 전기차 자율주행 업계에서는 테슬라 주가가 최근 급등 후 조정을 받았습니다. 테슬라는 로보택시 서비스 공개와 중국 판매 감소 우려 등이 겹치며 지난 상승분 일부를 되돌렸습니다. 금융주와 핀테크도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비자와 마스터카드는 스테이블 코인 등 디지털 결제 사업 확장 기대감으로 소폭 상승했고 은행주들도 실적 전망 개선으로 강세를 이어갔습니다. 암호화폐 시장에서도 비트코인과 리플이 26%대 상승하는 등 위험자산 선호 현상이 나타났습니다. 종목별로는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아마존, 구글 등 빅테크 대장주가 모두 거래일 기준 시가총액 3조 달러대를 유지하거나 소폭 상승했고 시가총액 1조 달러 클럽의 테슬라는 낙폭이 컸습니다. 자동차 섹터에서는 GM, 포드, 리비안 등이 골고루 상승한 반면 루시드와 포드는 상승폭이 제한적이었습니다. 원유정제 관련 기업도 국제 유가 하락 여파로 약세였습니다. 전망 및 마무리. 전반적으로 주요 지표와 기업 실적이 호조를 보이면서 이날 미국 증시는 넓은 업종에 걸쳐 상승 마감했습니다. 그러나 앞날은 아직 불확실합니다. 다음 주에는 2분기 GDP 및 고용 지표 발표가 예정돼 있고 7월 초로 예정된 연준 의장 증언과 미중 무역 관세 협상 타결 여부 등이 향후 시장을 좌우할 변수로 꼽힙니다. 투자자들은 이러한 거시 변수들과 함께 기업 실적 추이를 면밀히 지켜봐야 합니다. 시장의 긍정적 모멘텀이 이어지는 가운데서도 단기 변동성 가능성은 남아있기에 적절한 리스크 관리가 요구됩니다. 요약. 어제 미 증시는 디지털세 악재 속에서도 기록적 신고가를 경신했습니다. 캐나다와의 무역 갈등에도 증시는 강세를 보였으며 Fed의 인플레이션 관리 의지와 지표 호조 등이 매수 심리를 뒷받침했습니다. 하지만 소비 심리 둔화와 채권금리 변동성, 글로벌 정치 리스크 등은 여전히 경계해야 할 요인으로 남아 있습니다. 앞으로 발표될 각종 경제지표와 정책, 이벤트가 시장의 다음 움직임을 결정할 전망입니다. 지금까지 FIRE 워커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경제적 자유로 가는 또 하나의 발걸음이 됩니다. 감사합니다.